흔들코를 잡아 보겠습니다. 어, 원하는 사이즈, 원하는 센티미터의 네 배를 잡아서 둘, 셋, 넷. 그래서 이거 지금 짧은 줄이에요. 짧은 줄이 검지로 가게 감아요. 이렇게 검지로 가게. 이거 긴 줄이 계속 뜰 줄이고 요거는 남겨둘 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아 잡고 여기 위에 요걸로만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줄로만 할 건데 바늘을 위에다 얹고 내 앞으로 한 바퀴 돌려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엄지손가락에 있는 줄이 위로 올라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줄을 꼭 잡아줘야 돼요. 안 잡으면 막 움직이니까 꼭 잡아주고 이 얹혀 있는 거를 먼저 가져갈 거예요. 항상 얹혀 있는 거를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쭉 들어가서 내 앞에까지 나가요. 그런 다음에 이 줄을 살짝 걸어서 밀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원위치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반대쪽에 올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반대쪽 거 가져갈 때는 똑같이 바깥으로 들어가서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번엔 가운데에서 끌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끌어내요. 이렇게. 이번에는 이제 또 엄지 걸 가져가야 되니까 쭉 바깥으로 들어가서 내 앞에까지 와서 살짝 걸어서 다시 밀어내요. 이렇게. 그래서 이 밑에가 예쁘게. 그 다음에 반대로 이번에는 내 앞으로 들어가서 가운데에서 줄을 당겨오는 거예요. 이렇게 끌어오는 거예요. 잡아주고 다시 쭉 가서 내 앞에까지 가서 밀어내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내 앞으로 들어가서 가운데로 올라가서 당겨와요. 끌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끌어오고 다시 바깥으로 쭉 들어가서 밀어내고 그 다음에 앞으로 가서 가운데에서 끌어오고 이렇게 해서 코를 짝수로 잡을 거예요. 짝수로 밀어내고 또 당기고 가운데에서 끌어오고 이렇게, 그 다음에 쭉 가서 밀어내고 이렇게 했으면 코를 이제 짝수로 잡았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돌리면 이게 짧은 끈이에요. 그런데 요거를 오른손 가운데 손가락으로 해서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고 이 줄로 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돌려서 같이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긴 줄부터 뜰 거예요. 그래서 겉뜨기로 뜨고 줄이 앞으로 와요. 그래서 안뜨기는 뜨지 않고 그냥 옮기기만 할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줄을 뒤로 가고 줄하고 바늘이 항상 같은 쪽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줄이 지금 뒤로 갔으니까 바늘도 같은 쪽으로 이렇게 줄하고 바늘이 같은 방향으로 가게 하면 돼요. 뜰 때도 밑에서 위로 감아야 돼요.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는 줄이 앞으로 왔어요. 그러면 줄이 앞으로 왔으니까 바늘도 앞으로 와야 되겠죠. 근데 뜨지 말고 그냥 옮기기만 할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줄이 다시 뒤로 가고 떠주고 다시 앞으로 와서 뜨지 않고 또 그냥 옮기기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겉뜨기만 뜰 거예요. 이게 겉뜨기예요. 겉뜨기만 뜨고 다시 줄이 앞으로 와서 안뜨기는 옮기기만 해요. 안 뜨고 옮겼어요. 뜨고 다시 와서 또 옮기고 겉뜨기 뜨고 안뜨기는 옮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돌려 잡아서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겉뜨기를 떠주고 됐어요. 다시 앞으로 와서 이번에 한 줄도 또 안뜨기는 뜨지 않고 그냥 옮기기만 할 거예요. 뒤로 가고 뜨고 다시 앞으로 와서 또 안뜨기는 그냥 옮겼어요. 이렇게 두 줄을 겉뜨기만 뜨고 안뜨기는 옮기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겉뜨기 뜨고 안뜨기 옮기고 겉뜨기 뜨고 안뜨기 옮기고 이렇게 해서 두 줄을 떴어요. 이렇게 두 줄이 됐어요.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한 코 고무단을 계속 뜰 건데,
그 정도는 좋아.
네, 이제부터는 겉뜨기, 안뜨기, 고무단을 뜰 거예요. 그래서 겉뜨기 뜨고 돌려서 안뜨기도 떠요. 뜨는데 같은 방향으로 돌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바깥에서 안으로 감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안뜨기도 똑같이 바깥에서 안으로 감아줘야 돼요. 똑같은 방향으로 감는 거예요. 이렇게 감았으면 안뜨기도 똑같이 바깥에서 안으로 이렇게 똑같은 방향으로 돌려줘야 돼요. 겉뜨기 돌려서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한 줄을 다 떴어요. 그러면 이 첫 코를, 근데 이거 다 뜨고 밑에 이렇게 줄이 살짝 늘어져요. 그렇다고 이거 자꾸 당기시면 점점 늘어져요. 그러니까 당기지 마시고 이제부터는 첫 코를 그냥 뜨지 않고 옮기기만 할 거예요. 이렇게 옮긴 다음에 줄을 당기면 안 늘어져요. 그러니까 첫 코는 안 뜨는 거예요. 첫 코는 무조건 옮기기만 하고, 그러면 두 번째 코가 안 뜨기니까 줄이 앞으로 와야 되겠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안뜨기부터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한 줄을 뜨고, 항상 시작할 때, 할 때마다 첫 코는 안 떠요. 그냥 옮기기만 할 거예요. 그래서 한 번만 더 시작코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안뜨기로 끝났어요. 그러면 돌려잡고 이렇게 보면 첫 코가 겉뜨기예요. 그래서 그냥 옮기기만 하세요. 옮기고 두 번째 코가 안뜨기니까 줄이 앞으로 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안뜨기. 그래서 첫 코는 항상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걸러 뜬다고 생각하시고 뜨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고무단이 시작 부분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